All night. Maybe we can start, get a little taste. Spin around just so I can see the cake. Baby running back, think I lost my place.
안녕하세요. 로핀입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원래 에스쁘아 비빌베 사용하려고 했는데 피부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정샘물 에센셜 스킨 누더 쿠션 페어라이트 사용해줄게요. 이 쿠션 한동안 진짜 잘 사용했는데 날씨가 더우면 사용을 못하거든요. 지금 날씨가 바람은 많이 부는데 또 건조하고 건조한 것 같다가 기초를 좀 조절을 하면 또 다시 더워지고 습하고 막 이래가지고 지금 피부가 진짜 제정신이 아니에요. <laughs> 역시 엄청 이 발림성도 좋고 착착 올리기가 좋아요. 그리고 제가 모공이 많은 편인데 이 쿠션이 모공이 잘 메워져요. 이렇게 해주고 파우더 해줍니다. 늘 사용하는 이니스프리 포어블러 파우더입니다. 다른 파우더도 궁금한데 결국에는 계속 이걸로 구매하는 것 같아요. 눈썹을 내가 거의 <laughs> 날려버렸구나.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해줘도 브러쉬 자국이나 그런 게 안 나더라고요. 오늘은 뽀미가 배가 든든한가 봐요. 잘 자고 있어요. 자식. 쉐딩은 롬앤 베러 댄 쉐입 오트 그레인 사용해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 이제 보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채널명이 좀 바뀌었어요. ASMR이 빠지고 로즈핀치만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보시고 궁금해 하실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아서 거창하게 <laughs> 얘기할 건 아니지만 <laughs> 화장하면서 같이 얘기해보려고 해요. 일단 바꾸게 된 계기는 로즈핀치라는 이름을 더 확장된 의미로 사용하고 싶었어요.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어릴 때 사운드 디자이너에 대한 꿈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소리를 모아서 컬렉션처럼 한번 모아볼까 하는 취지로 취미 삼아 만들게 됐었어요. 아이고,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잡티가 잘 보이지 했더니 컨실러를 안 했네요. <laughs> 캐트리스 컨실러 사용해줄게요. 그렇게 작업을 이어가면서 소리에 대한 어떤 열망? 그런 것들이 좀 충족이 되더라고요. 그러고 나니까 자연스럽게 다양한 컨텐츠에 흥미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영상 컨텐츠 제작 자체에 좀 더 흥미가 생겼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ASMR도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 있지만 좀 더 제가 재미있게 연출할 수 있는 컨텐츠들이 더 많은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스트리밍을 켜게 되면 로켓단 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얘기해보기도 하고 한동안 저의 방향성에 대해서 꽤 오랜 시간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 생각의 끝은 한 가지로 국한하기보다 다양함을 추구하는 방향이 저에게 활기와 의욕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했어요. 네, 그래서 변경하게 됐습니다. 조금 어리둥절할 수도 있고 당황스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새로 올리는 그런 영상들에 이렇게 꾸준히 댓글도 달아주시고 응원해주시는 그런 댓글들을 보면서 정말 저는 덕분에 너무 감사하고 정말 행복한 마음으로 즐겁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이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렇게 해주고 제가 섀도우를 샀어요. 섀도우랑 블러셔를 샀는데 우선 섀도우는 클리오 제품이고요. 클리오 프로아이 팔레트에어 로즈 커넥트 팔레트입니다. 되게 디테일이 있어요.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 팔레트 호수랑 이름이 여기에 새겨져 있어요. 예쁜 것 같아요. 우선 이 컬러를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이렇게 몸이 떨리지? 긴장해서 그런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할 준비를 하면서 조금 긴장을 했는데 아니, 그것 때문에 떨리는 건지 아니면 아까 먹은 밀크티 때문에 카페인이 <laughs> 돌아서 떨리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깔아주고 이 컬러를 살짝 올려볼게요. 요즘에 제가 원래는 밤에 좀 많이 먹는데 그게 거꾸로 낮에 좀 오히려 먹고 싶은 걸 먹고 저녁에는 가볍게 먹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확실히 몸무게가 눈에 띄게 줄더라고요. <laughs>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서도 그게 그렇게 바뀌기가 좀 어려웠거든요, 저는. 이 색으로 살짝 음영 줄게요. 진짜 너무 신기했잖아요. 몸이란 건 참 정직하구나.
새삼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여기 면적이 넓은 편인데 눈 화장을 이렇게까지 빼면은 또 이상하더라고요. 눈 크기 좀 어떻게 할 순 없는 건가? 애교살을 한번 그려볼게요. 컬러그램 02번입니다. 제가 먹은 밀크티가 그 편의점에 파는 거거든요. 우롱 밀크티랑 딥초코 밀크티였나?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처음에는 초코 밀크티 먹었는데 우롱 밀크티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지금 1+1이라서 그 두 개를 사와가지고 두 개 다 먹었더니 약간 카페이니즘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눈 밑에 볼륨을 좀 올려줄게요. 이거 첫 번째 컬러 사용해줍니다. 가을 옷을 좀 사고 싶은데 사고 싶은데 사고 싶은 게 없어요. 저만 그런가요? 사고 싶은데 사고 싶은 게 없는 이 상황. 일단은 좀 맨투맨 같은 걸 좀 사고 싶고요. 그리고 약간 촬영할 때 입을 수 있는 feminine한 옷도 좀 사고 싶고 그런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이렇게 하고 삼각존도 조금 올려볼게요. 삼각존은 이 컬러 살짝만 올릴게요. 스테퍼 AS 맡기고 나서 맨몸 운동을 좀 하고 있는데 이것저것 유튜브 보면서 해보다가 요즘에는 요가를 하고 있어요. 요가를 예전에도 한 1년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그때 되게 좋았거든요. 뭔가 마음의 안정도 생기면서 요가가 정적인 운동 같아도 엄청 동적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운동도 굉장히 많이 되기 때문에 이 컬러 사용해서 아이라인 음영 넣어줄게요. 요즘에도 초보가 따라할 수 있는 것부터 다시 하고 있는데 좋아요, 되게. 저는 에일리님 명상 영상도 자주 보기 때문에 에일리님 요가 영상을 보고 있거든요. 너무 좋아요. 휙휙 넘어가거나 하지 않고 차분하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따라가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자고 일어나면 몸이 굉장히 굳어있는 편인데 요가로 하루를 시작하면 어떤 통증들도 굉장히 줄어드는 게 느껴지고 앉아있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쉽게 피로하고 아픈데 요즘에는 진짜 덜해요. 그리고 조금 더 음영을 넣어주려고 해요. 이 컬러랑 이 컬러 사용해서 아이라인 부분이랑 좀 연결해서 음영을 줄게요.
그리고 펄을 좀 올려줄 건데 같이 들어있던 이 싱글 섀도우를 사용해줄게요. 핀라이트 컬러예요. Nice nice. 이번에는 많이 안 퍼트리고 눈 중앙에 살짝 올려주는 느낌으로. 너무 예쁜데? <laughs> 본품보다 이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주고 아이라인 살짝만 해줄게요. 릴리바이레드 슬림젤 라이너 캐러멜 브라운입니다. 꼬리 거의 안 빼고 할게요. 이쪽도 이렇게 해주고 애교살에도 펄을 살짝 올려주고 싶은데요. 브러쉬 사용해서 살짝 섬세하게 가운데만 살짝. 그래, 펄 너무 예쁘다. 좋아, 좋아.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해줍니다. 스키니 꼼꼼카라 제로 2호 브라운. 그 다음에 블러셔. 블러셔는 릴리바이레드 러브빈 블러치크 로즈 블러 컬러예요. 클리오 구매할 때 같이 구매했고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구매했어요. 근데 당시에 제가 블러셔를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테스트 못하고 손목 발색만 했는데 궁금하네요. 얼굴에 어떻게 올라갈지. 발색 되게 잘 된다. 코끝에도 해주고 약간 향기가 나나? 턱 끝에도 해줍니다. 약간 차분한 로즈 컬러인데 코랄 느낌도 좀 나는 것 같아요. 잘 어울리죠? 이렇게 해주고 하이라이터. 그리고 눈 앞머리도 까먹지 말고. 눈 앞머리 할 때 대칭을 잘 맞춰야 돼요. 안 그러면 삐뚤어져가지고 얼굴에 비대칭을 더욱 부각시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눈썹을 살짝 채워줄게요. 좀 부드럽게 연출을 하고 싶어서 이 컬러로 살짝만 채워볼게요.
눈썹 탈색할 때가 또 됐구만. 금방 까매져 버려가지고. 그리고 립을 발라주겠습니다. 어떻게 입술마저도 이렇게 건조할까? 컬러그램 원피치로 살짝 따줄게요. 베이스로 어떤 색을 쓸까 고민했는데 오늘은 그냥 이 원피치가 베이스가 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입술 조금 더 들어와서 입술 외곽이랑 이어주고 뒷부분으로 입꼬리랑 색감 테스트하고 막 이러느라 살짝 촬영 시간이 지금 좀 delay가 됐는데 배고파지기 시작했어요. <laughs> 큰일 났어. 그리고 데이지크의 워터블러 틴트 로지코랄 사용해줄게요. 안쪽에 이 워터블러 틴트가 생각보다 빨리 픽싱이 돼가지고 자리를 빨리 잡아줘야 돼요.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만 해줘도 예쁜데 glow하게 연출을 해볼게요. 롬앤의 메테오트랙 사용해줍니다. 이렇게 아무 컬러 없는 걸 사용해서 올려줍니다. 이 메테오 트랙은 약간 plumping 효과가 있어가지고 화해요. 넣을 때는 한번 팁을 닦아서 넣어야 돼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머리랑 옷도 갈아입고 와볼게요. 짠! 네, 이렇게 연출해봤습니다. 굉장히 핑크 공주가 <laughs> 되어버렸는데 근데 기존에 골라놨던 옷이 카메라 앞에 있으니까 생각보다 너무 칙칙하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지금 바꿨는데 네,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메이크업 자체가 로즈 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잘. <laughs> 좀 당황스럽지만 네. 그리고 머리는 위로 묶을지 아래로 묶을지 좀 고민하다가 그냥 이렇게 아래로 묶었는데도 괜찮죠.
네, 마음에 드네요. <laughs> 이건 거의 약간 오프숄더잖아요. 그래서 허리를 굽힐 수가 없어요. 허리를 굽히면 바로 이렇게 돼가지고 딱 당당한 등 자세로 있어야 해요. 경직된 자세. <laughs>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하트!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I've been waiting for the longest. I've been waiting for the moment. All night.
You know how it goes. Eye for an eye, heart for a heart. It's an exchange. I gotta know it all.